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중적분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후에 그린 정리랑 발산 정리에 대해서, 그리고 발, 그린 정리, 발산 정리, 스톡스 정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어, 그것들에 필요한 기초 개념인 중적분, 선적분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런 의미에서 중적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적분 중에 이제 double integral, triple integral 두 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적분이 이제 정적분을 다변함수까지 확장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여기 정적분으로부터 한번 정적분에서 이제 중적분으로 한번 개념을 확장시켜보는 그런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적분부터 출발을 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이, 이 커브의 곡선의 아래에 있는 면적을 계산했는지 한번 다시 한번 돌이켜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음, 이제 어떻게 음, 이 면적을 계산했는가 하면은 이 작은 사각형, 사각형의 면적을 가지고 이제 적분 계산을 했죠. 여기에 이 함수가 이제 y는 에프엑스라고 하면은, 함수가 y는 에프엑스라고 하면 에프엑스 곱하기 여기 작은 여기 어, 짧은 요 x만큼의 길이, 요걸 델타 x라고 했을 때 이 델타 x만큼의 길이를 곱해줘서 우리가 이 작은 사각형의 어, 넓이를 생각했죠. 그런 다음에 이 작은 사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했냐, 더해줬죠. x는 우리가 여기 a부터 b까지, 여기 a부터 b까지 이 넓이를 계산한다고 했을 때 작은 사각형의 넓이는 x는 a부터 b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추정된, 추정이라고 하나요? approximated 이제 어, 넓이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해서 이 넓이를 최대한 수렴시키느냐, 그건 이제 극한의 개념을 이용해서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똑같이 적어주고 x는 a에서 b까지, 다음에 fx 델타 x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게 정의되기로 우리가 정적분으로 정의가 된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음, 넓이를 계산해 줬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미, 미적분의 기본 정리를 이용해서 어떤 이런 함수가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넓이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줬죠. 자, 여기까지는 이제 고등학교 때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정적분을 배웠다는 거고, 이 정적분 개념을 이용해서 그대로 우리가 이중적분, 삼중적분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실린더의 이제 부피를 구한다고 해보겠습니다. 이 부피를 구할 때 어떻게 하면 정적분의 개념을 확장시켜서 이중적분으로 부피를 혹은 삼중적분으로 부피를 구할 수 있는지 어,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여기가 X, Y, Z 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런 동그란 이 영역과 그 각각에 해당되는 이런 높이들이 이렇게 어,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높이는 우리가 이런 함수로 z는 f의 x, y라는 함수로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자, 이제 이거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넓이, 미소 면적이 있어요. 우리가 앞에서 봤던 정적분에서는 우리가 미소 길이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똑같은 개념이 여기 미소 면적, 미소 면적으로 확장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까 했던 방식에 따르면 여기 이 사각형의 넓이 있죠? 사각형의 넓이라고 합시다. 작은 사각형의 넓이. 작은 사각형의 넓이가 여기서는 어떻게 확장되냐면 여기 작은 이 나무 막대기 있죠? 작은 나무 막대기의 부피로 확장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정적분, 이제 이중적분이라고 할게요. 델타 x의 개념이 여기서는 델타 x, 델타 y, 그러니까 델타 a로 확장됐고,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정적분에서는 작은 사각형의 넓이가 여기서는 작은 여기 뭐 막대기라고 할게요. 막대기의 부피로 확장됐습니다. 그게 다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함수는 그대로인데 여기 있던 에프엑스, y는 에프엑스가 여기서는 z는 f의 x, y로 각각 이렇게 개념이 확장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아까 했던 정적분의 이제 음, 증명 유도 과정을 이제 똑같이 생각해 보면, 예, 우리가 작은 사각형의 넓이를 합쳤죠. 그거랑 마찬가지로 작은 막대기의 부피를 합칠 겁니다. 작은 막대기의 부피는 여기 높이가 주어져 있고 밑에 넓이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높이 곱하기 넓이죠. 부피는 높이는 이렇게 에프엑스와이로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넓이는 델타 x, 델타 y로 이렇게 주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이 작은 부피들을 하나하나 합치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하면 우리가 앞서 봤던 이것과 유사한 개념이 이렇게 도출된 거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두 개가 매칭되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어, 여기 어떤 적절한 x와 y에 대해서 위치에 대해서 더해줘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봤을 때처럼 적절한 x는 a에서부터 b까지 이런 적절한 위치에 대해서 우리가 어, 적분을 여기 더하기를 해줬던 것처럼 여기서도 적절한 x, 적절한 y. 그러니까 여기 보면 여기 x 좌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좌표, x, y 좌표, 여기 x, y 좌표에 대해서 각각 더해줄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일단 나타냅시다. 그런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제 극한의 개념을 이용해서 극한의 개념을 이용해서 이제 이 부피를 어떤 적절한 부피로 값으로 수렴시켜 주는 거죠. 델타 x, 델타 y 이렇게. 그렇게 해주면 이게 정의되기로 이렇게 이중적분으로 개념을 확장시켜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dx, dy. 여기까지 괜찮죠? 자, 여기서 어떤 책에서는 요 a 대신에 뭐 r이라고 쓰는 책도 있고, 여기서 이제 디에이라고 보통 area라는 의미에서 뭐 많이 써주는 것 같은데 뭐 r이라고 쓸 수도 있고 a라고 쓸 수도 있고 그거는 책에 따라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 우리가 생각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설명할 때도 애매하게 설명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겠죠. x와 y 이거 어떻게 정해줄 거냐, 각각의 위치 좌표가 있다고 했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해 줄 거냐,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여기 x가 a에서 b까지 이렇게 변했죠.
x가 A에서 x가 B까지 이렇게 변했는데, 여기서는 그러면 이거 이중적분인데 이거 어떻게 나타낼 거냐, 이게 이제 어, 개념을 확장시키는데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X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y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변하고 높이는 이제 그대로고 dx, dy 우리가 바꿔줄 건 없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x와 y에 대해서 생각해 주는 게 가장 어려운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해 주냐? 이렇게 생각해 줘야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우리 어떤 점 두 개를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여기랑 여기서 여기 있는 대응되는 x좌표가 A고 여기에 대응되는 x좌표가 B라고 합시다. 그리고 요 아랫부분에 있는 요 boundary, 요 boundary를 와이 원 엑스라고 하고 요 윗부분에 있는 boundary를 와이 투 엑스라고 합시다. 그러면 아까 여기서 A, X는 A부터 B까지 변한다라고 했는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 관점을 바꿔서 X는 A부터 B까지 쌓여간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 개념을 여기도 똑같이 확장시켜서 X는 A부터 B까지 쌓여가고 Y는 와이 원부터 와이 투까지 쌓여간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X는 A에서 B까지 쌓이고 Y는 와이 원 엑스에서 와이 투 엑스까지 쌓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Y, A, X에 대해서는 뭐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Y에 대해서는 이 boundary로부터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쌓여간다 라고 생각하면 어, 저는 그렇게 이해하는 게 가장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transition을 가지고 이렇게 쌓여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X는 A에서부터 B까지 쌓이고 Y는 와이 원 엑스에서 와이 투 엑스까지 쌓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기 있는 X와 Y를 각각 집어넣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X는 A부터 x는 b까지 쌓이고 y는 와이 원 엑스로부터 y는 와이 투 엑스까지 쌓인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여기 y에 대한 계산들이 모두 x에 대한 계산으로 바뀌겠죠. x에 대한 식으로 바뀌겠죠. 그렇게 되면 여기는 x, 에프엑스와이는 이제 x와 y에 대한 식인데 그게 모두 x에 대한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y를 이 각각 이 x에 대해서 대입해주게 됨으로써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이중적분에 있는 두 개의 독립변수를 한 개의 독립변수에 대한 정적분으로 생각해 줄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계산이 쉬워지는 거죠. 어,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음, 문제를 풀어보면서 어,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중적분으로 여기 있는 이, 이 boundary 내에 있는 부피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여기 이, 어, x는 일부터 일까지인데 영부터 일까지겠죠? 왜냐면 요 식을 봤을 때 여기 x절편이 x는 일이고 일이고 y절편은 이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음에 요 위에 있는 뚜껑은 이렇게 식으로 나타내졌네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 부피를 계산할 건가, 그 문제인데, 이 미소 면적, 이 미소 면적의 미소 부피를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미소 면적 이용해서 미소 부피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에프엑스와이는 z는 f의 x, y인데 이게 일 플러스 y로 주어졌고, 자, 그러면 우리가 double integral을 해주는데 음, f의 x, y의 dx, dy 이렇게 계산을 해준다는 거죠. 그렇게 해주면 자, x는 자, 이 식이 어, 일 플러스 y의 dx, dy가 되겠습니다. 이 식이 음, x는 영부터 일까지고, 자, 다음에 y, y는 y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냐. 자, 여기 보시면 요 첫 번째 여기 boundary, 요 boundary는 계산을 해주면, 생각을 해보면 y는 영인 boundary 되겠죠. 다음에 이 두 번째 여기 요, 요 윗부분 요 boundary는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될 겁니다. 왜냐면 여기 주어진 식을 가지고 계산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y는 와이 원부터 와이 투까지인데 여기가 와이 원, 와이 투인데 와이 원 엑스는 영이고 와이 원 엑스는 영이고 와이 투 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일 플러스 y에다가 dx dy부터 적어줍시다. dy의 dx다. 이렇게 dy dx다. 자, 그렇게 해주면 x는 영부터 일까지고 먼저 여기 있는 적분식부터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y에 대해서 적분해주면 y 플러스 이분의 일 y square가 되고 여기는 y는 영부터 이 마이너스 이엑스까지, 다음에 여기 dx 이렇게 해주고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인데 여기다가 이 마이너스 이엑스 영 이렇게 각각 집어넣어주게 되면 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에 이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dx 이렇게 되겠죠. 아, 한 번 더 풀어주면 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에 사 마이너스 음, 사, 사, 팔 x 플러스 사 엑스 제곱에 dx가 되겠죠. 다음에 한 번 더 이제 식을 이제 이젠 정말 간단해졌죠. 그 다음에 이, 이 더하기 이니까 여기 사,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엑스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어, 그런 다음에 플러스 이엑스 제곱 다음에 dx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어, 끝났네요 이제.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사 엑스 마이너스 적분을 그대로 해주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분의 이 엑스 삼승 이렇게 되고 음, 영부터 일까지 계산해주면 사 빼기 삼 더하기 삼분의 이 이렇게 돼서 답은 삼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체적, 이 면적을 구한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double integral은 이런 식으로 하고 triple integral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Triple integral은 이제 마찬가지 방식인데 여기 이제 볼륨에 대해서 생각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음, 우리가 처음 생각했던 처음 생각했던 미소 면적 있잖아요. 디에이, 디에이와 그 높이를 곱해서 이제 미소 체적을 만들어줬다고 하면, 여기선 다르게 요 내부에 있는 미소 체적 덩어리를 하나 생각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이 미소 체적의 크기는 dx, dy, dz가 되겠죠. 이거를 이 어, 영역에 대해서 다 더해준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dv를 계산을 해주면 한마디로 dx, dy, dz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x, y, z에 대해서 범위를 생각해 줘야 되는 게 가장 핵심, 핵심적, 핵심적으로 헷갈리는 부분인데, y, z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x는 a에서 b까지 쌓이고 y는 와이 원에서 와이 투까지 쌓이고, 만약에 여기 triple integral이 된다면 z는 z, x, 제트 원에서 제트 투, x, y까지 쌓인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떠, Z에 대해서만 한번 본다라고 하면 어떻게 쌓이냐면 요 면적에서부터 요 면적까지 쌓여 올라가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아까 이 문제를 똑같이 풀어본다라고 하면 이 문제는 이제 영부터 일까지 x가 이렇게 변했고 어, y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변했죠. 다음에 z는 밑바닥에서부터 여기 위까지 이렇게 변하게 되겠죠. 그림을 다시 가져와 볼게요. 그러면 x는 영부터 일까지 변하고 여기가 일이었잖아요. 여기 값이 일이었으니까 여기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x가 변하고 y는 이 라인 와이 원 엑스는 영에서부터 와이 투 엑스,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까지 변하죠. 그러니까 y는 영부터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까지 변하고 z는 이 바닥에서부터 여기 이 바닥에서부터 이 천정까지 이렇게 쌓이는 거죠. 바닥의 식은 쉽게 생각할 수 있죠. Z는 영부터 이 바닥이니까 다음에 Z는 일 플러스 y까지 쌓이는 거죠. 그래서 dx, dx, dy, dz 이렇게 음, 생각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 체적을 구할 수 있는데, 그러면 여기 x는 영부터 일까지, y는 영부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까지, 다음에 z는 순서를 바꿔줄게요. dz 여기를 먼저 이렇게 계산을 해주고 dy dx 이 순서대로 계산해 준다고 하면 dz를 그냥 그대로 적분을 해주면 z가 되겠죠. 여기에 영에서 일 플러스 y, 다음에 dy dx 이렇게 해주면 여기에 x는 똑같이 영부터 일까지, y는 영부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까지 일 플러스 y의 dx dy다 이렇게 해주면 아까 구했던 이 과정과 같은 과정을 거치면 여기 답이 삼분의 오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이중적분, 삼중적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 문제도 한번 풀어봤는데, 어, 하나 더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제 음, 여기 x가 a에서부터 b까지 쌓이고 이 부분을 이제 순서를 바꿔주셔도 상관, 바꿔주셔도 상관없어요. 뭐 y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쌓이는데 그거에 x가 이제 해당되는 함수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쌓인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만약에 z가 편한 그런 모양으로 나왔다 그러면 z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줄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식으로 음, 문제를 풀 때 편하게 이제 각각 문제 상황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중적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